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에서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들에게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유명 웨딩홀 투어를 다녀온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다녀온 곳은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아시아드시티 웨딩홀입니다. 이곳 아시아드 웨딩홀은 주요 시설인 네 개의 웨딩홀과 식당 뷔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영상으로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녀온 날은 주말이라서 실제 결혼식이 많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진행에 방해되지 않게 조심스럽게 촬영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개의 웨딩홀 중에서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마그리트 홀입니다. 홀 전체가 화이트톤, 밝은 색을 바탕으로 꾸며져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결혼식의 신성한 분위기를 한층 더 잘 끌어올리게 세팅이 되어 있더군요. 그리고 홀 옆에는 결혼식이 진행되면서 다이렉트로 입장할 수 있는 신부 대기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신부 대기실도 정말 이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홀은 고흐 홀입니다. 바로 앞에 들렀던 마그리트 홀과는 정반대의 분위기였는데 뭔가 거룩하고 웅장한 분위기가 가득해서 개인적으로 매료되었습니다. 같이 이동했던 일행분들도 감탄사를 연발하면서 구경하였습니다. 정말 분위기는 최강이었습니다. 다음 다녀온 곳은 마리아주 홀입니다. 이곳은 앞서 다녀온 두 개의 홀과는 달리 또 다른 화려함으로 무장을 했더군요. 전체적으로 럭셔리하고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덕분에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주변 일행, 하객분들도 귀족스럽게 비춰 보였습니다. 어쨌든 인상 깊었던 마리아주 홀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녀온 곳은 르누아르 홀이라는 곳입니다. 아시아드시티 웨딩홀 모두가 특징 있고 고급스러웠지만 이곳은 그냥 한마디로 전체적인 분위기가 동화 속 장면 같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마치 영화 판타지 뮤지컬 세트장에 왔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이렇게 네 군데의 아시아드시티 웨딩홀 투어를 마치고 식사 공간인 더 쉐프 뷔페로 이동하였습니다. 마침 방문했을 때는 오픈 시간이었는데 한식, 중식, 일식 등 파트별로 셰프님들이 각자 음식을 부지런히 장만하고 계셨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많은 인원들이 방문해도 북적거리는 느낌이 없도록 분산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혼주분들을 위한 별도의 개별 룸도 마련되어 있어서 성공적인 결혼식을 치를 수 있도록 공간 배려를 잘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식사까지 마치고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간단히 정리를 해본 전체적인 느낌은 아시아드시티 웨딩홀에서 운영하는 네 개의 홀 모두가 특징이 뚜렷해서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들께서 선택할 때 행복한 고민을 하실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어쨌든 결혼식 행사를 치르기 위한 최적의 웨딩 공간이라고 여겨집니다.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이 결혼을 준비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아시아드시티 웨딩홀 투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